먹구름이 볕을 가려 종일 쌀쌀했죠. 내일은 구름이 걷히고 햇살이 비추면서 전국이 포근하겠습니다. 낮 기온이 서울과 광주가 십일 도, 부산은 십사 도 등으로 예년 이맘때 봄 날씨를 되찾겠고요. 이번 주는 꽃샘추위 없이 갈수록 따스해질 전망입니다. 또 중부 내륙지방을 중심으로는 아침까지 안개가 짙게 개겠습니다. 또 쌓여있는 미세먼지가 빠져나가지 못해서 영동과 충청도, 경북지방을 중심으로는 미세먼지 농도가 짙겠습니다. 지금 제주도를 중심으로 약하게 내리고 있는 비는 오늘 밤에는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내일 우리나라는 중국 산동반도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내일 전국이 구름 많다가 낮부터는 차차 맑아지겠고요. 낮 기온은 서울이 십일 도로 예상됩니다. 동해안 지방에서는 한두 차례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 남해안 지방에서는 차츰 바람이 강하게 불 것으로 보입니다. 물결은 제주 바다를 중심으로 최고 삼 미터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주 후반에는 전국 곳곳에 봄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날씨였습니다.